아, 도련님, 거기 좀 서보세요.
포기해. 난 죽어도 안 갈 거야.
도련님, 도련님.
숨을 곳을 찾다가 대문이 열린 집으로 무작정 들어가는데
어디로 갔어? 저기다.
잘 따돌린 것 같은데?
이때 집주인과 맞닥뜨리고.
도둑이야!
제발 조용히 좀.
엄마! 엄마!
아!
뭐여? 웜에.
발 꽉 잡아. 놓치면 안 돼.
이 자식이 겁대가리 없이 어딜 들어와?
꼼짝마 이 도둑놈아.
미리야, 너 아직도 남자 못 구했니?
나 남자친구 있어.
내일 내 생일 파티에 데려와봐.
걱정 마. 엄마, 남자를 어디서 구하지?
어? 남자?
음, 잘생긴 오빠. 이봐요. 내 남자친구 좀 해줘.
에이, 전 그런 일은 안 해요.
아무래도 집을 잘못 들어간 것 같아.
너 내 속옷 색깔 봤지?
전 진짜 아무것도 못 봤어요.
딸아, 네 명예를 위해서 저 녀석을 벙어리로 만들고 두 눈가를 뽑아서 바다에 던져 물고기 밥으로 만들어버리자.
상어가 천천히 널 뜯어먹을 거야.
할게요, 할게요.
작전 성공. 잘 생각했어.
남자의 옷을 사러 갔는데
이거로 하자. 이십만 원이나 하네.
겨우 이십만 원짜리를 입으라고?
딱 너한테 어울리거든? 가서 갈아입고 와. 난 옆에 가서 화장하고 옷 갈아입을게. 어이,
백팔십 도 변한 모습에 눈에 하트가 뿅뿅이구만.
왜 멍 때리고 있어? 가자.
아까 싸다고 맞은 건 벌써 잊어버렸네 그래요.
지금 이걸 타고 가겠다고?
우리 엄마가 물려준 가보야. 빨리 타. 대사는 다 외웠지? 실수하면 안 돼.
걱정 마. 나 머리 좋아. 그 정도는 껌이지. 친구 선물이야? 사이 안 좋다며.
그래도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랐으니까 걔가 항상 나랑 비교하긴 하는데 말은 독해도 나쁜 애는 아니야.
얘들아, 내가 누구 초대했게?
누구? 누군데?
그 나이 먹도록 남자 구경도 제대로 못 해본 서미리. 근데 오늘 남자친구를 데려온다는 거야.
그 꼴로 남자를 어떻게 구했대?
이렇게 안 오는 거 보니까 못 오는 거 같은데?
내가 온다고 했잖아.
딱 봐도 싸가지 없는 동창들인데요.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이 부에서 확인하세요.
내가 온다고 했잖아.
어머, 진짜 왔네? 근데 남친 양복은 어디서 주워 입힌 거니? 사이즈도 안 맞네.
그러게.
미리네 가난하잖아. 끼리끼리 만나는 거지 뭐. 천생연분이네? 설마 빈손으로 온 건 아니지?
지영아, 생일 축하해.
이게 뭐야? 꽤 무겁네?
선물을 꺼내서 확인해 보더니
장난해? 고작 양초가 선물이라고?
진짜 형편이 어렵구나.
나 같으면 창피해서 못 왔겠다.
이건 내가 지영이를 위해서 직접 만든 거야. 정성 들인 거라고.
우리가 뭘 선물했는지 알아? 난 루비똥 가방 선물했어. 세나는 현금 오백만 원. 태섭이는 한정판 팔찌 선물했고. 니 건 너무 격 떨어지지 않아?
미리야, 네가 손수 만들었다는 그딴 게 이런 명품이랑 비교가 된다고 생각하니?
그래도 사람의 성의가 있는데.
아, 넌 미리랑 어떻게 만난 거야? 좀 잘생기긴 했네. 부자 누나들 소개시켜줄까?
서미리, 이제 네 거지 남친 데리고 그만 꺼져.
가자.
괜찮아. 미리의 진심이 너희한텐 그렇게 아무 가치도 없는 거야?
진심? 진심도 부자의 진심이 있고 가난뱅이의 진심이 있는 거야. 보여? 난 이미 대주그룹 후계자와 결혼했어. 내가 안주인이라고. 그런 싸구려 진심은 돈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어.
대주그룹 후계자? 난 내가 결혼한 줄도 몰랐네. 나 S호텔에 있으니까 삼 분 안에 당장 와.
미리야, 너 어디서 저런 또라이를 주워왔어? 감히 재벌을 사칭해?
그지 주제에 거짓말까지 하는 것 봐. 인성까지 쓰레기네?
거짓말인지 두고 보자고.
이때 검은 양복들 등장.
도련님!
모두들 당황하는 순간
거짓말.
감히 도련님한테.
미리 남자친구 진짜 대주그룹 도련님인가?
저 여자 남편 배경 조사해봐. 나머지 인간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때 어딘가로 전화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남편에게 전화를 거는데 받지 않고
나 사기 결혼 당했어. 당장 이혼할 거야.
가자.
진짜 대주그룹 후계자야?
응. 하지만 네 남자친구 되는 게 더 좋아. 널 좋아하거든.
가난하다고 친구를 개무시하던 동창의 몰락이 통쾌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속이 꽉 찬 만두 사가세요. 어서 오세요. 맛있는 만두 팝니다.
검은 양복들이 등장하는데
여보, 데리러 왔어. 집에 가자.
우진 씨, 이렇게 요란하게 뭐 하는 거야? 이런 내가 장사를 어떻게 해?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본가에 다녀와야 돼. 며칠간 자기가 회사 좀 관리해줘.
그럼 빨리 가야지. 조심하세요.
이게 뭐야? 스카프가 다 젖었잖아.
죄송해요. 제 거라도 쓰실래요?
이거 한정판인데? 내 짝퉁이랑 바꾸면 되겠네. 그래, 그럼 다음부턴 조심해.
이따가 회장 사모님한테 좋은 인상 남겨야 돼. 알았지?
네.
와, 샤넬에서 에르메스까지. 저분이 분명 사모님이실 거야. 어이, 비켜봐. 사모님,
안녕하세요.
얘네들 날 회장 사모로 착각하나 본데? 아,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너 오늘 새로운 청소 담당이지? 여기 빗자루 들고 가서 저쪽부터 청소해.
착각하신 것 같은데 전 새로운 인턴이에요. 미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스카프 제 거.
뭐라는 거야? 그럼 나 같은 회장 사모가 그런 길거리 싸구려를 쓴다는 거야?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빨리 청소나 하러 가. 사모님, 이쪽으로 모실게요.
제대로 정리 좀 해줘야겠네.
진짜 사모님은 일단 청소를 하기로 하는데
건방지게 전현 입을 틀어막아야 돼. 어머! 내 반지가 없어졌어. 네가 훔쳤지?
무슨 일이에요?
무슨 반지? 난 본 적도 없는데요.
그럼 가방을 뒤져보면 알겠지?
뭐 하는 거예요?
내 반지 맞네. 회장님이 사주신 결혼 반지인데.
난 안 했어요.
그럼 이 반지가 왜 네 가방에 있는데?
커팅에 광택 보니까 완전 싸구려 가짜네요. 감정 받아볼까요?
뭐뭐 그렇게까진. 오늘은 그냥 넘어가 줄게.
사모님, 너무 착하시다. 사모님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니 운 좋은 줄 알아.
쥐뿔도 없는 게 손버릇도 안 좋아가지고.
아, 맞다. 사모님, 이건 대주그룹 발표의 연설문이에요. 그리고 발표 의상은 찰스박한테 예약해놨어요.
그 세계 최고의 디자이너 찰스박이요?
저희도 같이 가도 돼요?
그래요. 언제 또 그런 데를 구경이나 해보겠어요. 어차피 회장님이 돈은 다 냈을 테니까. 아, 너도 같이 갈래? 평생 명품 한 번도 못 입어봤을 거 아니야.
좋아요.
사모님, 오후 티타임 준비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갈수록 가관이네. 어디까지 가나 보자.
와, 이렇게 고급진 옷가게는 처음이에요.
진짜 사모님은 다르시네요.
자주 오니까 이제 뭐 그냥 그래요. 제 옷은 어디 있어요?
네, 사모님.
역시 우진 씨가 나한테 골라준 최고 디자이너네. 이런 옷은 맞춤 제작이잖아요. 사모님이라고 하시니 입어보시죠. 왜요? 사이즈가 안 맞을 것 같아요?
좋아, 옷 주세요.
네, 사모님.
왜 지퍼가 안 올라가?
그럼 무리하지 마세요.
닥쳐. 내 옷인데 왜 안 맞겠어?
근데 왜 여태 안 나오시지?
진짜 안 맞나?
이 옷은 맞춤 제작이라 사모님이 못 입을 리가 없는데? 헉, 설마 사모님이 아닌 거 아니야?
과연 가짜 사모님 행세하는 허세녀를 어떻게 응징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이 부를 기대해주세요.
설마 사모님이 아닌 거 아니야? 농담이야.
요 드레스 제가 살게요.
말도 안 돼. 제가 그런 돈이 어딨어?
네가 드레스 하나 샀다고 사모님이라도 되는 줄 알아?
이제 그만 들어가죠.
죄송합니다. 손에 든 옷들은
엄청 잘하네.
Thank you once again for your time and attention.
감히 사모님을 사칭하고 지가 나가서 발언하다니 절대 가만 놔두시면 안 돼요.
해고하셔야 돼요.
네가 날 해고할 수 있어? 감히?
간땡이가 부었구나. 날 사칭하다니. 너 해고야.
누가 누구를 해고해? 네가 무슨 자격?
걱정 마. 이 소개팅 완전 박살내줄게.
이어 들어오는 남자 다 들어버렸어.
나는 박수진이고 완전 금수저예요. 나는 박수진이고.
저는 고우진이라고 해요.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우진이가 좀 잘생기긴 했지.
식사하실래요?
됐어요. 여기요! 맥주 한 박스 주세요. 어때?
뭐 이 정도는.
그렇다면?
막장으로 세게 나가는데 이 남자.
이런 우연이. 나도 술 엄청 좋아하는데.
보통은 아닌 것 같아.
난 매일 클럽 가야 되거든요. 만약 결혼하면 일요일만 얼굴 볼 수 있어요. 괜찮겠어요? 뭐? 괜찮다고? 참고로 내 가슴은 천만 원짜리예요. 어때요? 빵빵하죠? 이래도 도망 안 가?
좋네요. 난 이렇게 솔직한 여자가 좋더라고요.
그럼 오늘 만난 김에 바로 호텔 가는 건 어때요?
갑시다.
예? 어떡하지? 진짜 호텔 가나 봐.
대표님, 갔더니 그 술집 파산했더라고요.
알았어.
파산? 이 사람 망했는데 수진이랑 나한테 속아서 호텔까지 왔네.
수진 씨, 가시죠.
저기요, 죄송해요. 사실 전 수진이가 아니에요. 파산까지 하셨는데 제가 속이면 안 되죠. 제가 가진 돈 전부예요. 기름값이랑 술값에 보태세요.
귀엽네.
어머 자기야, 전 여자친구 아니야?
어이구, 일이 많네. 나랑 헤어진 뒤에 이렇게 거지꼴로 살 줄 몰랐네. 따릉이나 타고.
야야야, 니네 빨리 숨어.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소리 안 들려? 똥 차오잖아. 니네 치우러.
미리야, 헤어진 지 오래됐는데 아직도 남자 못 만나니까 우리 보고 질투하는 거야?
내가 미리 남자친구야.
이때 흑기사로 우진이 등장.
이름이 미리였구나.
이 사람이 내 남자친구야.
누군가 했더니 파산한 한성그룹 고우진 대표시네. 내가 불쌍해서 하는 말인데 차 팔아서 밥값이라도 벌지 그래?
우리 준혁 씨는 지금 태평그룹 부대표야. 대주그룹 알지? 상장 기념 파티에 우리 브이아이피 초대까지 받았어. 니네는 발도 못 들이밀겠지만.
나한테 애원하면 데려가서 구경이라도 시켜줄게. 운 좋으면 돈 많은 남자도 소개시켜줄 수 있고.
쌍으로 개소리들 그만하셔. 내 인생 꽃길이거든? 네가 왈가왈부할 필요 없어.
대주그룹 상장식이 뭐 별거야? 내일 거기서 보자.
좋아, 쫄아서 꽁무니 빼기만 해봐.
우리 진짜 가요?
걱정 마, 인맥 있어. 내일 봐.
내일 봐요.
김비서, 내일 상장식에 내가 직접 가서 테이프 자를게. 그리고 태평그룹 부사장 뒷조사 좀 해봐.
아무도 대주그룹 대표가 누군지 모르는데 드디어 정체를 드러내시는군요.
비엠더블유로 데리러 온다며. 이게 뭐야?
자기야.
어머, 저 여자 진짜 귀여웠네?
고우진, 회사도 망한 놈이 무슨 차를 타고 다녀? 차 팔아서 밥값이라도 하라니까. 부자는 킥보드 타도 부자고 그지는 아무리 꾸며도 그지야.
그래? 그럼 너는 왜 차 안 몰고 왔어? 설마 차도 없어?
아무리 도발해도 말발로는 못 이기겠다.
차 정비가 언제 끝나는데?
며칠만 기다리면 돼. 아, 들었어? 오늘 대주그룹 대표가 직접 와서 테이프 커팅한대. 빨리 가자. 대주그룹이랑 계약 못 따내면 우리 회사는 파산할 거야. 오늘 꼭 기회 잡아서 대주 대표를 만나야 돼.
초대장 보여주시죠.
우리 있어요?
어, 죄송한데 제가 깜빡했네요.
깜빡하기는 애초에 초대 못 받은 건 아니고? 구경이라도 해라. 이게 대주그룹 초대장이야.
누가 물어봤어?
네가 무릎 꿇고 빌면 데려가 줄 수도 있어.
꿈 깨.
나 전화 좀 할게.
야, 도망가려고? 여기 다들 빨리 와봐. 이 자식이 망한 한성그룹 대표 고우진이야. 초대도 못 받은 주제에 몰래 들어가려고 하네.
고우진 진짜 그지 됐네.
파산한 대표는 그지만도 못해.
안에 들어가서 사기치려는 거지? 대주그룹 대표가 알면 넌 뼈도 못 추릴걸?
넌 내가 대주그룹 대표가 아니라는 걸 대체 뭐로 확신해?
대주 대표는 한 번도 얼굴 드러낸 적 없어. 그래도 파산한 고우진 일리는 절대 없지.
오늘 상장식에 대주 대표가 직접 와서 테이프 커팅한다니까 눈치 챙겨서 빨리 꺼줘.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주그룹 고우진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네.
완전 잘생긴 데다 미혼이래.
대주 대표가 온대.
그리고 무대에 오르는 우진.
왜 저자가 올라간 거지?
설마 진짜 대주 대표야?
멋들어지게 눈빛 레이저 한번 쏴주고.
너 미쳤어?
시원하게 테이프 커팅을 하는데.
감히 대주그룹 대표 대신 테이프를 자르다니 제정신이야?
여러분, 대주그룹 축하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앞으로 원활한 협력을 기원합니다.
놀랍지만 일단 박수는 치고.
말도 안 돼. 회사 쪽박찬 놈이 어떻게 대주 대표가 돼? 절대 불가능해.
너 태평 부대표라며? 내 걱정할 시간에 니네 회사 구멍이나 막아. 요즘 재무상태 엉망이라 빚쟁이들이 니 차까지 압류했다던데? 앞으로 다들 거래하실 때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
저건 사실이 아니야. 우리 태평은 멀쩡해.
증거 여기 있어. 네가 직접 봐. 오늘부터 태평과 거래하는 건 우리 대주그룹에 선전포고하는 겁니다.
날 계속 속인 거야? 나쁜 새끼. 헤어져.
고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대주그룹 대박나세요.
중요한 사람이 있지.
미리 씨, 우리 이제 제대로 시작해볼까요?
또 회사 대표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